킹아, 킹아. 아, 아이네 언니도 봤구나. 킹아, 킹아. 어. 따라. 이거 뭐야, 씨.
자, 출발!
큰 거 오나? 햄이네.
저기 죄송합니다만 그 거기 있는 강아지는
이건 인형이에요. 자, 보세요. 우린 인형도 가족처럼 소중히 여겨서 늘 같이 다니는데 불만 있어?
아, 아니요, 실례했습니다. 잠깐 실례합니다.
어?
말씀 좀 묻겠는데 전국 노래자랑의 예선대회 장소가 어딘지 아십니까?
진짜 루성님 목소리랑 비슷하다.
저리 꺼져!
르르펀치!
모르시는군요.
<laughs> 잘 만들었다. <laughs> 레게노. <laughs> 너무 잘 만드셔서요. 감사드립니다. 어, 햄둥이. <laughs> 햄둥이. 대웃겨.
오, 진짜 르르땅 목소리랑 비슷하다.